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는 자녀의 올바른 양육과 성장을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자녀들을 주님의 뜻 안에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지혜와 인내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의 말씀처럼 자녀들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올바르게 자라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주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신앙의 아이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자녀를 양육하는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과 도전이 있을 때 우리 부모들에게 주님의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